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1,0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싼타페 더 프라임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11월 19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101대의 싼타페 더 프라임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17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7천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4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7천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6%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11만 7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엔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둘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폴딩해서 보다 넓은 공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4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이륜 밸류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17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9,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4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9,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3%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그레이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둘 다 들어가 있고요. 99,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후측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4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이륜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33,000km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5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33,000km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3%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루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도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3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앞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폴딩해서 보다 넓은 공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30%, 30%, 40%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스마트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주행거리가 33,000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판매 금액은 1,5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프라임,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이륜 밸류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17년 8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2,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2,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2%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프론트 휀다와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론트 휀다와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앞서 보신 차량과 같은 색상인 청색, 다크 블루 색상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52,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크루즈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이륜 1 밀리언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10월에 등록되어 있는 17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4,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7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4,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3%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랙 바디에 맞춰서 휠도 약간의 블랙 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4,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ASCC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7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1,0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싼타페 더 프라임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